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오늘은 밸런스볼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물론 내 몸 어디에 자극이 오는지 잘 느껴보면서 운동을 진행하면 좋고요. 볼 위에서 중심을 잡으려는 동작만으로도 운동의 효과가 배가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볼 두 개를 준비해 주시거나 한 개밖에 없으시다면 대체 동작도 준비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운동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몸 푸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손목, 발목, 무릎, 골반 잘 풀어주세요. 자, 우리 먼저 두 스텝 위에 한 발씩 올려놓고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양 발을 각각 밸런스볼 위에 올린 상태에서 자, 우리 이렇게 가볍게 걸어볼 거예요. 툭, 툭 가볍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중심 잡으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걸어주세요. 호흡하면서 셋, 둘, 하나 계속 걸어주세요. 자, 우리 한 발씩 볼의 뒤쪽으로 발을 뺐다가 올려줄 거예요. 스텝, 한 발씩 볼 뒤로 내려왔다 올라왔다 반복합니다. 온몸을 모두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호흡하면서 셋, 둘, 하나 계속 걸어주겠습니다. 스텝. 계속 움직여주세요. 이제 우리 이번에는 양 옆으로 발을 내렸다 올려줄 거예요. 자세를 조금 낮추고 반복합니다. 호흡하면서 엉덩이 살짝 뒤로 빼서 자세 낮춰주세요. 셋, 둘, 하나, 스텝. 계속 스텝합니다. 정지, 가볍게 호흡 정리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스쿼트 동작을 들어갈 건데요. 두 뒤꿈치를 로고에 맞게끔 위치시켜주세요. 뒤꿈치가 로고에 닿을 수 있게 위치시켜둔 상태에서 많이 앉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살짝 무릎을 구부려서 허벅지에 힘이 느껴지는 정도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내 무릎 다치지 않도록, 발끝보다 무릎 나가지 않도록 주의를 합니다. 호흡 마시면서 앉아줄 거예요. 내쉬는 숨에 후 올라옵니다. 10번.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돌아옵니다. 호흡 정리하고요. 한 세트만 더 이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살짝 앉으셔도 좋아요. 일곱, 오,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볼 위에 선 상태에서 양팔을 머리 위로 올려 양쪽 팔꿈치를 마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가볍게 bending. 자, 두 발바닥으로 볼을 꼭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반대쪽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천천히 bending, 옆구리 길게 늘리면서 중심 잡고 올라옵니다. 10회 반복합니다. 시작. 마시고 마시고 엉덩이 힘, 둘, 셋, 엉덩이 허벅지 힘 꽉 주고 넷, 복부에도 힘 채우고 다섯,
It sound right, boy.
여섯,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일곱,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엉덩이 긴장 풀지 않습니다. 마지막 열. 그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팔을 풀어두고 볼 하나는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자, 그리고 나머지 볼 하나는 매트의 앞쪽으로 이동시켜 놓습니다. 오른발 올려서 먼저 준비를 해볼게요. 자, 런지 동작에 이어 무릎을 앞으로 차 올리는 킥 동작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볼 위에 뒤에 있는 발끝 가볍게 세워놓고요.
It sound right, boy.
자, 그대로 호흡 마시면서 살짝 앉았다가 내쉬는 숨에 킥. 다시 마시고 킥, 마시고 킥. 10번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리 방향 바꿔서 무릎이 안 좋으시는 분들은 무릎 많이 구부리지 않으셔도 좋아요. 살짝만 바운스 하듯이 앉았다가 올라옵니다. 반대쪽 왼발 올려두고 오른다리 뒤로 멀리 보내 준비. 마시고 킥, 마시고 킥. 집중 10번. 하나, 둘, 셋,
It sound right, boy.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볼 아래로 내려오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앉아서 엉덩이 아래 볼을 두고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건데요. 그냥 앉는 게 아니라 살짝 뒤로 기대서 꼬리뼈 아래쪽에 볼을 둔다는 느낌으로, 등 뒤에 있는 벽에 살짝 기댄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뒤로 기울여서 꼬리뼈 아래쪽에 볼이 위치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 무릎 세울 거고요. 두 팔 앞으로 나란히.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잠깐 호흡 유지합니다. 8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두 팔 동그랗게 큰 원 그려서 손가락끼리 서로 만나죠. 마시고, 마시고, 후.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랫배 힘, 일곱, 여덟, 아홉, 열. 후후 돌아와서 양손 등 뒤에 바닥 짚을 때 손끝이 뒤쪽을 향할 수 있도록 멀리 짚어주세요. 넓이는 어깨 넓이, 두 무릎을 세워서 두 다리 직각, 오른다리 대각선 방향으로 쭉 뻗어줍니다. 호흡 마시면서 내 오른다리 바닥 가까이 내렸다가 내쉬는 숨에 훅 끌어올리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쪽 쭉 뻗어내고 마시면서 내리고 내쉬면서 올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들어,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발바닥 바닥에 손끝 안쪽으로 손의 방향을 돌려두고요. 다리 골반 간격 넓힌 상태에서 엉덩이 up 들어 올리고 호흡 3번. 하나, 둘, 셋. 엉덩이 다시 내려놓습니다. 자, 손목 한번 탈탈 털어줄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 엘보 플랭크 자세를 들어갈 건데 발끝 아래 볼이 놓일 수 있도록 볼을 발 쪽으로 옮겨 놓습니다. 자, 팔꿈치는 어깨 아래 놓일 수 있도록 하고 양손 깍지를 가볍게 끼워주신 후에 두 발끝은 볼 위에 엉덩이 뜨지 않도록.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발끝을 내렸다가 올려놓을 거예요. 오른 발끝 옆으로 내렸다가 올려놓습니다. 잠깐. 자, 이렇게 반복 10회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가슴 바닥에 호흡 정리합니다. 아이고. 한 세트만 더 들어갈 거예요. 조금 더 집중해서 허리 꺾이거나 엉덩이 솟지 않도록 발끝 볼 위에 엉덩이 up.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호흡 정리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돌아누워 내 팔꿈치를 바닥에 두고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해주신 후에 발목 쪽에 볼이 닿을 수 있도록 두 다리 쭉 펴서 올려놓습니다. 자, 왼손 바닥을 잘 디뎌줄 거고요. 숨 마시면서 골반 up, 그대로 왼팔 천장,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골반 내려놓고요. 반대쪽 돌아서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왼쪽 팔꿈치 어깨 아래 두 다리 쭉 펴서 볼 위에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호흡 마시면서 골반 up, 오른팔 천장. 다시 숨 세 번. 하나, 둘, 셋. 천천히 골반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자리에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바닥 가슴 옆으로 가져오세요. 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손은 조금 더 앞쪽으로 한 뼘 더 꺼내두셔도 좋습니다. 마시는 숨 두 손바닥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 상체 들어 올리고 가슴 세워 시선 정면, 어깨 솟지 않도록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 tabletop 자세로 돌아가 골반 아래, 무릎, 어깨 아래 손목이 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두 손을 한 뼘 앞으로 좀 더 멀리 보내서 어깨 한번 풀어줄게요. 어깨와 가슴, 턱을 바닥으로 지그시 낮추며 호흡 다시 세 번 이어갑니다. 천천히 숨 들이마시면서 가슴 세워 양손 다시 어깨 아래쪽으로 가져다 놓죠. 두 다리 모은 상태에서 자, 우리 이번에는 뒤로 누워서 준비를 해줄 거예요. 자, 볼을 내 꼬리뼈 아래쪽, 골반 아래쪽에 두고 누워줄 겁니다. 엉덩이 들어서 이렇게 꼬리뼈 아래쪽에 두고 천천히 팔꿈치로 바닥을 디뎌 뒤로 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가 조금 높게 올라오겠죠? 자, 우리 양손으로 가볍게 볼을 살짝 쥔 상태에서 이렇게 가볍게 감싸 쥔 상태에서 두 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자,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높게 들어 두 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반복해서 10회 진행 한번 해볼 거예요. 호흡 마시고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복부의 힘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발바닥 잠깐 내려놓고 호흡 정리하고 한 세트 더, 복부의 힘 느끼면서 한 세트 더 진행해줍니다. 다시 두 다리 천장으로 쭉 끌어올려서 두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두 발바닥 바닥에 다시 내려두고요. 호흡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두 팔을 양옆으로 열십자로 연 상태에서 두 다리를 천장으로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볼의 위치 잘 꼬리뼈 아래쪽에 맞춰 놓을 거고요. 자, 두 팔 전체로 바닥을 꾹 누르면서 자, 발끝으로 하늘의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움직여 볼 거예요. 최대한 큰 원. 자, 우리 볼을 타고 두 다리를 돌려 회전을 할 때마다 복부와 옆구리, 골반 쪽에 들어오는 자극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호흡합니다. 시작. 방향 상관없이 편한 방향으로 원 돌아왔다가 다시 크게 원 돌아옵니다. 10번 반복할게요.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면서 움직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당겨줍니다. 두 팔로 다리를 한번 꾹 안아주세요. 그리고 한 세트만 더 두 다리 천장, 두 팔 양옆으로 다시 아까와 반대 방향으로 회전해 볼 거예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돌아옵니다. 다시 무릎 당겨서 두 팔로 끌어안고 호흡 정리하고 그대로 볼을 바깥쪽으로 꺼내놓고요. 두 발바닥 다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우리 오른 다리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려 천천히 다리를 몸쪽으로 한번 당겨볼게요. 당길 수 있는 만큼 가볍게 다리를 당겨두고 호흡 한번. 그대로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로 꼬아 두 팔 양옆으로 다리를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시선 오른손 바라보고 천천히 호흡 한번.
돌아와서 반대쪽 왼다리를 천장으로 쭉 끌어올려 다리 뒤쪽을 잡고 다리를 뻗은 상태에서 가볍게 당겨옵니다. 호흡 깊게 한번 고르고요. 마찬가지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꼬아두고 두 팔 양옆으로 다리 오른쪽, 시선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숨 한번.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 두 팔과 다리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가볍게 탈탈탈 털어줍니다. 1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잠깐 머물렀다가 팔부터 툭, 두 다리도 툭 내려놓습니다. 자, 우리 편안하게 호흡 정리하고 마무리합니다. 그대로 깍지 껴서 두 팔 머리 위로 길게, 두 다리도 아래쪽으로 길게 기지개 펴듯이 위아래로 쭉 눌렸다가 툭 풀어줍니다. 편한 쪽으로 몸 기울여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밸런스볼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까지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볼 하나를 가지고 지루하게 느낄 수 있던 운동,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 운동도 조금 더 재미있게 풀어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